안녕하세요. 슬베아이스 페노멘토링 슬베아입니다. 오늘 수업은요, 152강 접속법 과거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접속법 과거는요, 이 완료되지 않은 과거의 동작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하는 시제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접속법 과거의 형태를 어떻게 만드는지 우선 한번 볼까요? 직설법 단순 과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예를 들어서, hablar 동사였으면, 단순 각오가, hablé, hablaste, habló, hablamos, hablasteis, hablaron. 이렇게 됐었던 거 기억나시죠? comer 동사는, comí, comiste, comió, comimos, comisteis, comieron. vivir 동사는, viví, viviste, vivió, vivimos, vivisteis, vivieron. 이렇게 변화했던 것들이 직설법 단순 과거였습니다. 직설법 단순 과거를 접속법 과거를 하는데 왜 알려드리냐면요. 직설법 단순 과거 3인칭 복수형, 아블라론, 꼬미에론, 비비에론 이 부분에서 끝에 있는 론이 부분을 다 삭제하시고요. 거기에다가 라. 혹은 셀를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자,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라를 붙이는 형태가 있고 셀를 붙이는 형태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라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아블라 론에서 론을 빼고 라를 붙이는 거죠. 그리고 꼬미의 론에서 론을 빼고 라를 붙이시고요. 미비의 론에서 미비의 론의 론을 빼고 라를 붙여서 미비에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직설법 단순 과거의 3인칭 복수형을 잘 암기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접속법 과거를 만드시는 형태가 그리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블라르 동사, 꼬메르 동사, 비비르 동사의 접속법 과거를 암기를 시켜드릴게요. 아블라르 동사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아블라라 아블라라스 아블라라 Hablaramos, Hablarais, Hablaran 자, 한번더 들어보세요. Hablara, Hablaras, Hablara Hablaramos, Hablarais, Hablaran 자, 꼬메르 동사를 한번 볼게요. 꼬메르 동사는 꼬미론에서 꼬미라로 변했죠. 연속해서 한번 해볼게요. Comiera, Comieras, Comiera comiéramos comierais comieran 한번더들어볼게요 comiera comieras comiera comiéramos comierais comieran 자, v i v i r 동사 한번 해 볼게요. 비비에르 동사는요. 비비에르 o 에서 on을 빼고 라형을 또 붙여서 1인칭은 viviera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들어 보세요. viviera vivieras viviera v i v i e r a m o s vivierais vivieran 한번 더 들어 보세요. viviera vivieras viviera viviéramos vivierais vivieran 자, 이렇게 해서 접속법 과거를 만드는 형태였습니다. 불규칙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dar 주다, ver 동사 ir 셀, 가다, 오모니다, 라는 동사. 아셀, 아벨, 안달, 레엘. 이런 동사들은요, 우리가 직설법에서도 단순 과거가 불규칙인 동사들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이 동사들도 제가 몇 개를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께 같이 동사를 암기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나르 동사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됐어요? 직설법 단순 과거에서 니, d 스 s t 오 d i 스 d 스 m o s d i s s d i e 이렇게 변했었잖아요. 자, 여기서 d 에론에서 론을 빼고 라가 붙이는 거죠. 그래서 d 에라가 됩니다. 자, 다른 동사를 제가 암기해 볼게요. d 에라 r 에 d i e 에라 s 에라 e r a d i 이 r a m o s d diera, i r i s d i e 한번더 들어 보세요. d 에라 r diera, 에 d i diera, dieramos, dierais, dieran 자, 베르동사는요, 직설법 단순 과거에서 어떻게 변했죠? vi, viste, vio, vimos, vistes, vieron 이렇게 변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여기서도 vieron에서 론을 빼고 la를 붙이는 거죠. 자, 베르동사의 접속법 과거는요, 그래서 viera, vieras, viera v i e r a m o s vierais vieran 한번더 들어보세요 viera vieras viera v i e r a m o s vierais vieran 그리고 아세르 동사 같은 경우 하다 만들다라는 의미의 아세르 동사는 단순 과거 직설법 단순 과거에서 i s s e i s i s t e hizo hicimos 이시스테이스 Is 이시에론 이렇게 변했잖아요. 자, 이시에론에서 론을 빼고 라를 붙여서 이렇게 변합니다. 이시에라 이시에라스 이시에라 이시에라모스 이시에라이스 이시에란 한번더 들어보세요. 이시에라 이시에라스 이시에라 이시에라모스 이시에라이스 이시에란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자, 보데르동사 같은 경우 한번 볼까요? 보데르동사 같은 경우는요. 단순 과거, 직설법 단순 과거에서 뿌데뿌디스테 뿌도, 뿌디모스뿌디스테이스뿌디에론 이렇게 변했잖아요. 자, 그래서 뿌디에론에서 접속법 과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론을 빼고 라를 붙이는 거죠. 보데르동사의 접속법 과거입니다. 뿌디에라, pudiera", 뿌디에라스. pudiera, pudieramos, pudierais, pudieran. 한번더 들어보세요. pudiera, pudieras, pudiera, pudieramos, pudierais, pudieran. 이번에는 estar 동사를 한번 해볼게요. estar 동사는 직설법 단순 과거가 estuve, estuviste, estuvo, estuvimos, estuvisteis, estuvieron. 이렇게 변했어요. 자, 그래서, estuvieron에서, 론을 빼고, ら를 붙여볼게요. 접속법 과거, e s t a r 동사입니다. estuviera, estuvieras, e s t u v i e r a estuvieramos, estu estuvierais, estuvieran. 그러면, 이번에는, querer 동사 한번 해볼게요. querer 동사, 원하다, 좋아하다라고 할때 쓰이는, querer 동사는, 직설법 단순 과거가요. quise, quisiste, 기소, i s o quisimos, q u i e r o n 이렇게 변했죠. 그래서 q 시 i s e r o n 이렇게 끝나서 어미에는 있 론을 뺍니다. 그리고 라가 붙어서 접속법 과거는요. q 시에라 i 시에라스 u 시에라 e 시에 s q 스 i 시에 e 이스 q 시에 s 이렇게 변했습니다. 떼네르 동사 하나 더 해볼게요. 떼네르 동사는 직설법 단순 과거에서 이렇게 변합니다. tuve, tuviste, tuvo, tuvimos, tuvisteis, tuvieron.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t u v i e r n 에서 r n 을 빼고 la가 붙습니다. 자, t e m 동사의 접속법 과거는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tuviera, tuvieras, tuviera, tuvieramos, tuvierais. 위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생각보다 여러분들 아마 직설법 여러 가지 동사의 시제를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접속법 여러 가지 시제에서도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접속법 과거는 직설법 단순 과거를 잘 암기하고 계시는 분들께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동사를 좀 암기해 봤어요. 제가 암기해드리는 이 발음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1인칭 복수에서 아센토의 위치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즉 접속법 과거의 아블라르동사의 1인칭 복수는요. 아블라라모스. 아블라라모스. 꼬메르동사의 1인칭 복수는 꼬미에라모스. 꼬미에라모스. vivir d o n s a 칭복수 i n p k s u n e n y o v i v i r a m o s v i v i r a m o s dar d o n s a 칭복수 i n p k s u n e n diéramos diéramos ver donsanenyo viéramos viéramos hacer donsanen hiciéramos hiciéramos haber donsanenyo hubiéramos hubiéramos estar 동사는요. estuviéramos. estuviéramos. poder 동사는요. pudiéramos. pudiéramos. querer 동사는요. quisiéramos. quisiéramos. tener 동사는 tuviéramos. tuviéramos. 이렇게 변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센토가 1인칭 복수에 éramos 이렇게 아센토가 é 딱 찍힌다는 게 포인트인데 막상 이거를 인지를 안 하시고 암기를 하시거나 읽으시다 보면 이 부분에서 아블라 라모스라고 읽으시게 되거든요. 이렇게 읽으시면 절대 틀리십니다. 아블라 라모스, 꼬미에 라모스, 아시겠죠? 강세의 위치, 즉아센토의 찍힌 위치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 접속법 과거에서의 포인트는 n o s 로 o s 즉 1인칭 복수에서 아센토가 다 찍힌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 부분들 꼭 잊지 마시고 아센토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면 좋겠어요. 접속법 과거는 말씀드렸지만 이게 완료되지 않은 과거의 동작을 나타낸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접속법 자체는 아직 행해지지 않는 즉 추측이나 바람을 나타낼 때 쓰잖아요. 그래서 이 접속법 과거를 한마디로 어, 어떤 표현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 보니 예전에, 뭐뭐 하기를 바랬었다. 이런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접속법은 아직 행해지지 않은 행위를 나타낼 때 쓰잖아요. 즉, 바램이나 추측을 나타내기 때문에, 과거에서의 완성되지 않은, 끝나지 않은 동작에 대한, 어, 뭐뭐를 하길 바랬었다. 정도의 의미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아요. 오늘 강의에서는요, 이 접속법 과거가 이 동사를 제가 좀 만드는 용법부터 알려드리고자, 1부, 2부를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접속법 과거를 만드는 형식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직설법 단순 과거 3인칭 복수형, 아블라론, 꼬미에론, 미비에론, 요런 부분에서 론을 빼고, 맨 끝에 는 론을 빼고, 라를 붙이는 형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접속법 과거에서는 라형과 세형이 있어요. 저희 책을 보셔도 이 가로하고 쇠를 써놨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보통 라를 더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동사 활용은 라형으로 암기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암기해 드린 동사 활용을요, 한 번씩 더 들어보시고 오늘 수업을 마무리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접속법 과거를 이용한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이 접속법 과거를 이해하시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은 접속법 과거를 만드는 형식을 여러분들 좀잘 익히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아센토가 노소트로스에서 딱 찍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히나 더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서 익숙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여러 가지 동사들 다한 번씩 들어보세요. hablar, hablaras, hablar, hablaramos hablarais hablaran comiera comieras comiera comiéramos comierais comieran viviera vivieras viviera viviéramos vivierais vivieran diera dieras diera diéramos dierais viera viera vieras viera viéramos vierais vieran hiciera hicieras hiciera hiciéramos hicierais hicieran pudiera pudieras pudiera pudiéramos pudierais pudieran estuviera estuvieras, estuviera, estuviéramos, estuvierais, estuvieran quisiera, quisieras, quisiera, quisiéramos, quisierais, quisiera tuviera, tuvieras, tuviera, tuviéramos, tuvieras. Tuvieras. tuvierais, tuvieran. 그러면 저는 152강 두 번째 시간으로 다음 시간에 예문을 갖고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실비였습니다. Muchas gracias y hasta pronto.